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죽이는, 한 사람을 죽이는 행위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사람에 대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사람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고의적으로 해하거나 살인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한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누군가에 대하여서 의도적으로 끊임없는 분노와 저주를 계속해서 담고 있다면, 그 사람을 볼 때마다 그런 마음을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그 마음에 있는 그 원인들로 통해서 사람을 죽인 것과 동일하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 우리가 우리 마음에 품는 그런 분노와 저주의 마음을 해소하고 해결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존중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고, 또한 그 사람을 하나님이 만든 형상으로서 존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